고래가 반대로 갔나? 돌고래 떼야, 돌고래 떼. 고래가 저쪽으로 갔어. 고래가 저리 갔어. 다시 고래가 왼쪽으로 갔어. 와, 저쪽 봐라. 엄청나다. 와, 저쪽에. 저쪽에 봐. 누가 저쪽에 봐. 자, 이쪽에 봐. 아빠 올려줄게. 보여, 안 보여? 저쪽에. 왼쪽에, 왼쪽에. 또 돌아간대. 자, 이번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이제 다 봤으니까 돌아간다고요.
네, 그래. <laughs> 돌아가. 와, 돌고래가 엄청나게 많다, 그지?